그 제가 오후 질의에 일월 초에 총괄적인 보고를 예술국장으로부터 받았다.
아닙니다. 총괄적인 보고를 받은 것이 아니라 고 담당했었던 어, 지금 본부를 떠난 직원이 가지고 있은 리스트는 본인이 여러 차례 업무 협의의 결과 귀납적으로 작성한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받았습니다.
아니, 일월 초에 보고 받았다고 지금 속기록 한번 봐요? 일월 초에 보고 받았다고 했잖아요. 예술국장으로부터 제가 정확하게 뭐라고 물었냐면 누구로부터 보고 받았습니까?
네. 예.
예술국장입니다. 언제 받았습니까? 일월 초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 일월 초에 받은 보고 내용이 바로 예술국장으로부터 받은 보고 내용이
아니, 그러니까 누구로부터 받았냐고요? 예술국장, 예술국장 이름이 뭐예요?
우상일 국장입니다.
우상일. 알았어요.
그 내용은
들어보세요. 우상일이 누군지 아시죠? 제가 지난번 기관 보고할 때 우상일 씨 왜 복귀시켰냐고 얘기했죠. 우상일이 누구냐면 김종정 차관 박사학위 논문 지도교수입니다. 맞죠? 아시죠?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어요? 제가 그때 조윤선 장관께서 기관 보고하실 때 우상일 국장 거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부터 보고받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왜 일 개월 정직을 당한 줄 아시죠? 교문위 전체회의에 김종정 차관에게 여야 싸움으로 몰고 가야 이 쪽지 넘기다가 정직된 거 아세요? 감, 처분, 저 일 개월 처분 받, 감봉 일 개월 처분한 거 아세요? 아세요?
예.
그런데 그 사람한테 진상조사를 받아가지고 이 블랙리스트 관련돼가지고 보고를 받습니까? 우상일 국장으로부터? 아니, 지금 이 지금 장관.
의원님,
아니, 우상일 씨한테 이걸 총괄 보고를 받다니요. 이런 사람한테 김종의 핵심 참모인데
지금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의원님?
왜 상관이 없습니까? 제가 이 김종 차관이 지금 어떤 핵심 인물인지 아시죠? 최순실과 매일 회의를 하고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을 갖다가 블랙리스트 조사를 시켜가지고 그걸 보고를 받아요? 아니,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기는 거죠.
의원님, 문체부에,
아니, 지금 블랙리스트가 최순실과 연관돼 있다라는 루머가, 장관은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국민들은 그런 루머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직접적인 김종 차관의 그 신복한테 이걸 맡깁니까?
의원님, 문체부 부처의 직원이 어느 외부에서 장차관이 왔을 때 가깝게 일할 수는 있지만 그 특정인의 지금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특정인의 신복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자, 그 말을 믿을지 그 말씀을 믿을지 제 말을 믿을지 국민이 판단할 거예요. 그만하세요.
그 다음에 한국일보 보도 이후에 한국일보 보도를 보니까 시월 십이일자입니다. 맞죠? 이 보고를, 이 보도를 받고 국정감사를 받고 계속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시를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라라고 지시를 했다 얘기했죠.
맞습니다. 의, 의원님, 신문 보도가, 신문 보도가, 신문 보도가 날 때마다 부처에서는 사실을 확인해서 저한테 보고를 합니다.
아, 의원님, 의원님 하지 말고 속기록 봐요? 자꾸만 말꼬리 잡지 말고 제 말의 의미를 들으세요. 신문 보도가 나고 한국일보 보도 이후에 계속 보도가 나오고 국정감사, 국회에서 질의가 있을 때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지시를 하고 진상조사를 보고를 받았다는 얘기를 했죠. 했죠?
청와대에서 내려보낸 구천여 명의 리스트가 있는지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묻습니다. 한국일보 보도 이후에 누구에게 지시를 해서 이 사건을 알아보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누구에게 처음으로 한국일보 보도를 보고 이 문제에 대해서 인지를 했고 그 인지를 통해서 지시를 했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시월 십이일 이후에 장관께서는 누구에게 이걸 알아보라고 지시를 했어요?
제가 그, 사실은 그때에는 그 업무가 어느 국과 어느 과의 소관인지를 알지를 못해서 아마 제가 제 비서실을 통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확인해 보라고 했을 겁니다.
비서실?
그러면 알아서
비서실 누구요? 그러면 국정감사 이후에는 누구한테 지시를 했습니까? 알아보라고.
의원님,
국정감사 이후 도종환 의원부터 안철수 의원 많은 분들이 블랙리스트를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당연히 국정감사 끝나고 난 다음에 장관께서는 아, 이거 이상한데라고 지시를 했을 거 아닙니까? 누구에게 알아보라 지시를 했습니까?
그 부분은 예술국의 소관이었었기 때문에 예술국에서 지금 의원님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청와대에서 만들어서 내려보냈다는 구천 명의 리스트가 있는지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상일 씨한테, 우상일 국장으로부터 일월 달에 보고를 받을 때 리스트를 받습니까?
못 봤습니다.
아직까지 리스트를 못 봤어요?
저희 부처에 지금 그 리스트를 봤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블랙리스트 관련된 사인방, 김종덕, 김상률, 전관주, 신동철 구속영장 청구되는 거 아세요?
제가 언론 보도를, 언론 보도를 봤습니다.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시냐고요. 봤죠? 자, 조윤선 장관 빼고, 자, 김종덕, 조윤선 장관이 정무수석할 때 문체부 장관, 이 김종덕 씨도 조윤선 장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김상률 씨도 조윤선 장관이 정무수석할 때 교문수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관주, 신동철, 유진용, 모, 조현재, 최철 모든 사람이 사적으로나 공적으로나 김기춘 실장의 지시로 정무수석실에서 블랙리스트가 만들어졌다라고 모든 관련자들이 한결같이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핵심의 중심에 조윤선 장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조윤선 장관이 관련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이 관련 증인 또 곧 구속영장이 청구될 이 사인방이 다 조윤선 장관이 관련이 있었다. 김기춘 장관이, 김기춘 실장이 지시를 했고 정무수석실이 만들어졌다. 특히 유진용 장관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윤선 장관은 혼자 몰랐다?
혼자 몰랐다?
의원님, 지금
바보입니까? 왕따입니까? 아니, 호, 어떻게 혼자 몰라요?
왕따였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관련된 사람들이 김기춘 실장님이 저한테 지시해서 제가 작성에 관여했다는 진술이 있습니까?
어떻게 혼자 모르냐고요, 이거를. 있어요. 자, 정관주부터 조현재, 최, 최철은 사석에서 국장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런 진술이 어디 있습니까?
보도 보십시오, 보도. 최철 보도 못 봤어요?
의원님, 제가 작성에 관여했었다는 보도는 제 문제이기 때문에 면밀히 봤습니다.
최철이, 최철이 보세요. 보세요.
특검에서 그런 진술이 있었는지,
제가, 제가 보도 이만큼 갖다 드릴게요. 보세요. 헛소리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질문합니다.
의원님, 제가 지금 헛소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헛소리하는 걸 보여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어떤 문자가 오는지 알아요?
특검에서
장관이 헛소리하고 있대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묻습니다. 그 미술관에서 오페라를 만나
의원, 위원장님, 지금 특검에서 그분들이 어떻게 진술하셨는지는 특검의 진술 기록이 다 있을 것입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저도 뭐라고 진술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 언론에서 그분들이 실장님의 지시를 받아서 제가 작성 지시를 했다는 그런 보도는 보지 못했습니다.
갖다 드릴게요. 보세요.
자, 조윤선 증인께서는 우리 장제원 의원이 신문하면서 뿐만 아니라 이 신문이 끝나고 나도 그 관련 기사와 자료를 어, 증인에게 제출하겠다고 하니까 그거 보시고 앞으로 어, 충분한 답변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윤선 증인. 아까 사과하셨죠?
예.
그 사과한 내용은 결국은 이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이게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내용이니 피해를 입으신 문화예술인께 죄송하다 이런 내용인 거죠. 아닙니까?
예, 그렇게 예술인들과 또 국민들께 예, 죄송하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근데 증인은 지금 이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최근까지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의원님, 그 제가 그
아니, 알았어요? 몰랐어요? 언제 알았어요?
청와대, 청와대에서 구천 명 맞, 맞습니다.
정무수석 때는 몰랐다는 거 아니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시절에는.
이 청와대에서 정말로 구천 명, 만 명 되는 리스트가 청와대에서 보낸 것이 있고 이것이 작동됐었는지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그렇지 않은 칠백여 건의 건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자, 자, 조윤선 증인, 조윤선 증인, 증인이 정무수석 시절에는 몰랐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장관 시절에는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장관으로 와서는 이 블랙리스트 이런 이 명단을 이 직원이 누군가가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그 문건을 누가 만들었는지 어떤 내용으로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 집행됐는지 아무도 모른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제가 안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 증인이 지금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지금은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블랙리스트가 약 육백 명이 들어가 있는 리스트가 그 직원이
자, 육백 명짜리 리스트를 지금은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예, 최근에 검찰에서 조사를 받고 나온 직원이 그렇게 보고했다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그 최근이 언제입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들은 것은 일월 첫째 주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칠 년 일월 첫째 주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인 조윤선은 비로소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알았다. 그 얘기입니까?
의원님, 블랙리스트라는 것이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직원이 가지고 있었던 육백 명의 리스트가 바로 그것이었다라고 하는 건 제가 이번 첫째 주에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니, 뭐 그렇게, 아니 장관, 조윤선 장관님, 그렇게 궤변 늘어놓지 마시고.
의원님, 이건 궤변이 아니고
자, 다시 장관 되고 나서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언제부터 아셨습니까?
의원님, 제가 누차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국회에서 답, 그 답변 드린 것도 기관장으로서 지금 이
아니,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장관이 되고 어느 시점부터 아셨냐고요?
직원이 가지고 있었던 리스트가 있었는데 그것이 청와대에서 만들어준 것은 아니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청와대에서 만들었건 문체부 자체에서 만들었건 국정원이 건네줬건 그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장관이 되고 나서 어느 시점에 알았냐고요?
그 블랙리스트의 문제가 대두가 됐을 때 그런 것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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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끊고.
하지만 의원님,
그러면 그 얘기를 누구한테 어느 시점에 언제 들었어요?
그 내부의 직원들로부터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제가 그거는 국정감사 이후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언제? 그게 언제? 국정감사 이후 언제?
의원님, 근데요.
아니, 말 돌리지 말고 시점을 물어보면 시점을 답하고 다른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 리스트가 어떻게 작성이 되고 뭐였는지 그 리스트의 실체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그 리스트는 당, 그 작성했었던, 보관했던 직원이
아니, 자, 장관, 장관, 조윤선 증인. 국정감사 전후에서 그 전부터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 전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그러니까 자, 국정감사 때부터 그러면 이제 블랙리스트 얘기가 나왔, 나왔으면 장관이라면 마땅히 직원들 부처를 털털 털어서라도 그 내부를 지금 확인해 보셨어야 마땅한 직무수행 아닙니까?
예, 의원님.
그게, 그게 정당한 직무수행이라고 보여요. 장관으로서. 그렇다면 내가 장관이라면 당연히 부처에 돌아와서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런 불법적인 블, 블랙리스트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또 어떻게 되고 있느냐, 어느 부서에서 관장을 하느냐, 누가 하느냐, 이게 일일이 확인을 해봤을 것 같아요. 자, 조윤선 증인. 그런 확인 절차를 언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의원님, 블랙리스트는 제가 정말 작성에 관여한 적도 없고 운영에 관여한 적도 없는데
아니, 증인이 작성에 관여한 게 아니고 국정감사 이후에 문제가 됐다면 그걸 언제부터 확인을 했냐고요. 언제 어떻게 확인을 했냐고요.
제 책임, 제가 작성에 책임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은폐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증인한테 작성의 책임을 묻는 게 작성을 묻는 것이 아니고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어떻게 파악을 하고 어느 시점에 직원들을 상대로 물어봤냐고요.
하지만 의원님,
계속 동문서답 하시지 말고 물어보는 내용만 답변을 해보세요.
최순실 아닙니다. 지금 설명 올리겠습니다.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에 문체부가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저희는 검찰의 압수수색뿐만이 아니라 검찰에 불려가면서 국 간부들이 계속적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같은 얘기 반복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서른아홉 건의 의혹 사건에 대해서 티에프를 만들어서 직원들을 면밀히 조사를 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감사관실을 열 명에서 열아홉 명으로 늘려서 자체 감찰도, 특별감찰도 시작했습니다.
아니 장관, 블랙리스트 자체가 최순실 사태에서 문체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장관이 아주 발빠르게 이거 조사했어야 맞잖아요. 도대체 국정감사 이후에 언제 시점에 조사를 해서 이 존재를 알게 됐냐고요.
의원님, 의원님, 저는 최순실 씨와 블랙리스트가 관련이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의혹이나 그 어떤 문제 제기도 받은 적이 없고 지금 언론에서도 추측성 보도 말고는 최순실 씨가 블랙리스트에 관련이 있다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러면 국회에서 지금 도종환 의원이나 안철수 의원이 물어본 이 블랙리스트 존재에 대해서는 지금 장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돌아가서 확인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럼 언제 어떻게 확인했냐고. 그거 물어보는데 그 답변을 못해?
의원님 질의 다 하시면 제가 시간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을 해봐요. 그 시점을 가지고 그, 그 시점과 확인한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국회에서 지적을 받을 때마다 내부 직원들로부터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예, 직원들이 뭐라 그래요?
하지만 저는 최순실 씨의 농단, 최순실의 국정농단으로 인해서 저희 부처는 이 내부 티에프로 서른아홉 건을 거의 모든 직원들을 조사를 했습니다. 감사실을 두 배로 늘려서 특별감찰까지 시작을 했고 이제는 감사원에서 감사가 들어와서 이월 말까지 감사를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체부 직원들은 지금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와 있고 외부로부터 우리 직원들을 보호하고 이 부처를 끌고 가는 게 저의 합당한 임무였었습니다. 기관장으로서 저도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온 가-, 검사처럼 이 문제를 완전히 지금 특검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하나 밝혀서 수사를 하는 것이 옳으냐. 저는 최순실에 의한 국정농단은 우리 직원들이 단순히 상사가 시켜서, 시켜서 시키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직접적인 법률적인 책임에서는 면제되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부분은 직접 책임을 질 수 있는 직원이 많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상황에, 이 국정농단이 있는 이 상황에 문체부를, 이 문체부를 꾸려가는 기관장으로서 정말 지금 특별감사가 하시, 검사가 하시는 것 같은 역할은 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장관 답변하는 태도를 좀 보니까,
예.
부족했습니다.
예.
장관 답변하는 태도를 보니까, 예?
아니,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문체부 자체가 근본적으로 해체되어야 될 부처라는 생각이 분명한데,
자.
의원님.
도대체 한 조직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조직 내에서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가 행행하는데 그걸 제대로 조사할 생각도 안 하고 조사할 마음도 안 갖고 있다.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지적을 하는데도 제대로 된 내용조차 파악을 안 했다. 그게 장관으로서 답변할 말이나 된다고 생각합니까?
자.
똑바로 차리고 장관직 수행하고요. 아까 우리 황영철 의원 말씀하신 대로 내일이라도 곧바로 장관직 사퇴하고 내려오십시오. 그게 최소한 국민에 대한 예의인 것 같습니다.